딴딴딴딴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now. 너무 예뻐. 귀여워. 안녕하세요, 아롱입니다. 하! 여러분, 오늘은 제가요 BT21 피규어를 준비했습니다. 박수 치세요! 여러분, 오늘이 바로 무슨 날입니까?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니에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거 받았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이걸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 저도 너무 기대되는데요. 제가 또 아미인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한번 신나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지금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하나는 저희가 엄청 좋아하는 랜덤 피규어고요. 하나는 제가 새롭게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문에 등장한 BT21 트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친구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좀 이게 새롭기 때문에 이걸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딴딴딴 김이요, 김이요, 김이요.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열어볼 캐릭터는요, 쿠키라는 캐릭터입니다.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뭘 받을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아미만 받을까? 라는 생각도 했었지만 그래도 이걸 선택했습니다. 근데 아미 보면 진짜 사고 싶은데. 여러분, 이렇게 테이프를 다 떼어주었는데요. 자, 짱 예뻐! 아, 제가 진짜 아, BT21 캐릭터 진짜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귀여워. 지금 이 쿠키 캐릭터는요, 산타 모자를 하고 있고요. 또 이 벨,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now. 그 <laughs> 가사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jingle bell 이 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뭐라고 하지? 딸랑 딸랑 딸랑이 갖고 있고요. 그리고 엉덩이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에 크리스마스 트리에 한 부속이 들어있는데요. 이걸 다 모으면요, 이렇게 피규어 안에 다 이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맞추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는 거예요. 어느 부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 부분이 나왔습니다. 어, 어느 곳이든 다 달 수 있는데 저는 이곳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렇게 귀여워요. 여러분, 제 최애는 이제 우리 지민이 오빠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앞에 뭐가 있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한번 지민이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미의 힘을 보여줄게. 일단 여긴 없어. 여기 중에서 한 개 있단 말이야. 이거. 여러분! 제가 아미의 힘을 발휘했습니다. 지민! 아, 이거 쿠키 뽑을 때 살짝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 조심 조심! 자, 너무 예뻐.
여러분, <laughs> 너무 예뻐. 짜잔. 왠지 슈퍼맨 같다. 전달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됐습니다. 아, 진짜 BT21 캐릭터 다 엉덩이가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오, 슈키 하고 <laughs> 여러분 보세요. 이거 트리를 완성해도 되겠지만 그 핸드폰 케이스 뒤에 딱 이렇게 붙여가지고 맨날 데리고 다니고 싶은 약간 아미의 그런 심정 있잖아요. 아, 너무 귀여워. 여러분 이렇게 트리에 달았어요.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자, 네 번째는 아, 여기 끝에 거. 오, 코야! 여러분 코야 캐릭터입니다. <laughs> 여러분 아기 요정 같아. 베개랑 양말을 들고 있는데요. 너무 귀엽다. 됐어. 완벽! 이 세 개 중에서 저는 어, 알제이를 뽑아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힌트 좀 줘. 알제이 어딨어?
알제이가 뭔지 몰라.
아, 망이네? 이 망은요, 여러분, 이 크리스마스 트리의 핵심 바로 위에 있는 별이죠? 그래서 이렇게 좀 보석이 많습니다. 얘는 여기 떨어질 뻔했어. 짱 귀여워! 뭐야? 여러분, 짱 귀여운 거 실화냐고요? 두 개가 남았는데요. 오, 제가 아까 말했던 알제이. 알제이 캐릭터입니다. 저도 널 알아보기 됐어. 이거는 침이랑 세트네요. 아, 귀여워. 엉덩이 조심조심. 엉덩이 너무 귀여워. 꼬리 뭔데요? 사슴, 사슴이요. 루돌프. 타타! 하쿠나 마타타. <laughs> 타타는 제가 개인적으로 완전 사랑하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왜냐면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니까요. 그리고 타타는 고무고무! 팔이 이렇게 늘어났어요. 너무 귀여워. 이렇게 좀 큰 버전이 나오면은 방문걸이 이렇게 하고 싶어요. 선물을 배달하려고 빨리 뛰어가는 그런 모습을 표현해봤습니다. 귀엽죠? 네, 여러분 한번 제가 트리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끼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중간에 연결 부분이 또 있겠죠. 요거겠죠, 요 부분 중간에.
뭐 천재야?
어.
네, 여러분 제가 트리를 완성했습니다. 아, 이거는 잠시 치워두고 너무 기쁩니다. 저는 BT21 랜덤 피규어 이게 나왔어요. 이거는 좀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 비밀은 좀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아! 너무 예뻐. 열어볼게요. 사실 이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한 개 한 개씩 다 까고 있는데요. 완전 귀엽고 또 추가된 기능이 또 있어요. 추우면 이게 캐릭터가 볼이 빨개진대요. 짜잔! 첫 번째 캐릭터는 쿠키 캐릭터인데요. 짜잔! 하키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하키 이 공도 있고요. 이거 하키채와 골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도 있어요. 심지어 진짜 열리기 때문에 여기에 안에 넣어서 다녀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캐릭터고요. 마찬가지로 얼 <laughs> 엉덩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두 번째 한번 마술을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여러분! 타타가 나왔어요. 이제 컨셉은 낚시를 하는 컨셉인데요. 완전 이렇게 조그마한 금붕어, 붕어까지도 진짜 완전 귀엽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엠제이가 나왔어요. 캐릭터만 봤을 때는 조금 추워서 무장을 한 것 같은데 눈사람을 끌어주는 그런 컨셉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네 번째 캐릭터 뭐가 나올까요? 에? 가위 어딨어? 가위 이거. 어? 귀가 있고 귀. 코야? 코야 맞았다. 약간 미니언즈 같아. 귀여워. 이거 뭐지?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거 같은데? 여러분, 지금 시리즈는 침낭이에요. 갑자기 어? 무슨 침낭 하실 수도 있겠지만 침낭입니다. 자, 보여줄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깐 것 중에 제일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침낭 뭔데? 하, 너무 귀여워. 여러분, 완전 애벌레 같아요. 슈키, 치미 이렇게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뭐, 뭘까? 나는 뭔가 슈키나 망 같을 것 같아. 짜잔! 다섯 번째는요? 오! 맞췄어! 여러분, 망이 나왔습니다. 오, 여러분, 이 스키장에 보면은 스키를 타는 사람도 있지만 이제 보드를 타는 사람도 있잖아요. 망은 지금 보드를 타고 있어요. 짠! 셀카봉 들고 오, 이렇게. 자, 여섯 번째. 뭐지? 오, 치미! 후드를 입고 있네요. 치미는 컨셉이 눈썰매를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짜잔. 그리고 소품들 조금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귀엽죠? 고글이 뭔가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슈키가 남았습니다. 슈키 캐릭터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이글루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노는 것 같은데요. 오, 그것도 있고요.
짜잔! 슈키는 진짜 조금해서 완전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이걸로 위에 얹힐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BT21 피규어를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았는데요. 여기서 가장 좀 제가 귀엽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이 코야의 침낭과 여기에서는 짜잔 슈키가 굉장히 귀여웠던 것 같아요. 이 BT21 캐릭터는 하나도 빠짐없이 다 귀여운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걸 받았는데 후회를 진짜 일도 안 해요. 완전 만족합니다. 만약에 오늘이 크리스마스인데 아직 크리스마스 선물을 못 정했다. 그럼 마트에 가서 당장 이거를 사세요. 제가 완전 강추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